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도우구요. 자, 화요일 첫 번째 녹화 방송은 생방송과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길게 말씀드릴 것은 없고요 현재 내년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전부 다 올해 하반기로 끌고 오면서 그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이번 달 중순입니다. 상장 이후의 물량들 받아먹을 만큼 받아먹고 주가 끌어올리고 있는 유로핏이고요. 이번 달 일정 맞춰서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오늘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미국 델라웨어주의 현지 법인 설립 완료가 됐고요. 현재 AI 전문가 영입으로 신약 개발 플랫폼까지 확장을 진행 중에 있는데, 자 지금부터 중요한 건 우리가 호재 뉴스라든가 다가오는 일정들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가 이 호재 뉴스를 내 주머니로, 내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 는 절대로 없습니다. 특히 유로피처럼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겠죠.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와 주고요. 다시 한번 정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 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 스폴리오를 구성해드리고 있고 저는 단순하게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만 던져드리고 좋은 자료만 안내드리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게끔 스스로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8년 정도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정말 많은 공모주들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렸지만 목소리 높여서 자신있게 추천드렸었던 종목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작년에 산일전기 하나 있었고요 올해에는 한라캐스트 유로핏 이렇게 다루는 종목들에 비해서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많지가 않은데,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만큼, 이번 2차 매도가, 제가 안내드리는 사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것 같고요. 유튜브, 녹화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으시잖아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유로픽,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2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100% 전략 매도하는 거 아니에요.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 짓고 넘어가고 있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조정 구간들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매수는 자율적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같이 진행하고 싶으시면 어쩔 수 없이 라이브 방송 저와 함께 진행을 하시면 될것 같고요. 결국엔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매도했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계좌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2차 매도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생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린 만큼 전량 매도하는 그날까지 2차, 3차, 4차, 5차 이슈가 다가와 때, 일정이 다가오고 있을 때 수급들 변동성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 꾸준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 언제? 아침 9시 이전에 여러분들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다들 일하고 집안 일하시느라 바쁘시고 대개인마다 활용할 수 있는 시간들이 다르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제가 안내 드리는 비중대로 이유와 근거만 체크해 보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수익으로 가져가는지에 관해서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 드리는 매도 타점과 이유와 근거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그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주말 동안 에이팩 정상회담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렸고 어제 라이브 방송 요약본 올려놨습니다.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시간 투자하셔서 라이브 방송 요약본 시청을 해보시면 될것 같고요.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랑 직접적으로 소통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주분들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유로픽 문자 보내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 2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안내 드리면서 꾸준하게 매도타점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다 받아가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 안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우리 모두 라이브 방송에서 인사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이콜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원이콜딩스 매수가가 2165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9730원 9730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6차 매도 이후에 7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9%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3차 매도가 만에 230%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줬었을 때 21,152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7만원 7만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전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11,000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3,000원대부터 여기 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255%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 방송 종목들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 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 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겁니다 자 몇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글자 문자로 신 청하 셔 야지만 제가 보내 드릴 수있 다라고 말씀 을 드리 는거 니까 신청 하 셔서 여러분 들앞 으로 도 수익 많이 보시 고요 대신 에 여러분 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보실수있 도록 구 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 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 주시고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를 해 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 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수 있는 요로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 잘랐습니다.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빠가 생겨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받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메시지 메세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드릴 거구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시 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이렇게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 저냥 보내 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장이 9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 주시면 될것 같고요. 중장기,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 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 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